그럼 지금부터 신랑과 신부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부부의 길을 잘 걸어오신 우리 양가 부모님들께서 신랑 신부가 앞으로 부부의 길을 잘 따라 걷길 바라는 마음으로 잠시 후 신랑 신부가 걷게 될 웨딩로드를 사랑으로 먼저 밝혀주시겠습니다. 양가 부모님들께서 다정히 손을 잡고 입장하실 때 긴장하시지 않도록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. 먼저 신랑 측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. 1989년 11월 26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는 이 자리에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. 먼저 신랑 입장 순서를 가질 텐데요. 신부님께 신랑님은 어떤 모습에 결혼하게 됐는지 물어봤습니다. 우리 신부님께서 신랑님을 이렇게 말했습니다. 맡은 바 모든 일에 성실하며 예의 바른 사람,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며 작은 것 하나까지 신경 써주는 섬세함과 나의 주변 사람까지 챙겨주는 다정하고 멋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. 네, 그럼 멋진 신랑이 입장 준비를 마쳤습니다. 하객 여러분, 뒤쪽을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. 이 순간을 너무도 기다려온 신랑이 당당한 걸음으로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. 신랑 입장! 신랑이 기다리는 아름다운 신부를 만나볼 차례인데요. 네, 신랑님은 신부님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품에 쏙 안기는 사랑스러운 신부, 평생 신뢰할 수 있고 세월이 흘러도 함께 있고 싶은 그런 사람, 신랑의 이상형이라고 했는데요. 아름다운 신부님이 입장을 대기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뒤를 바라봐 주시겠습니까? 지금 이 순간 평생 잊지 못할 아름다운 순간이 되도록 신부의 모습이 나타나면 아낌없는 박수로 이 자리를 꾸며주시기 바랍니다. 신부 입장. 부모님의 아낌없는 사랑과 헌신 속에 이렇게 멋진 남자로 성장한 아들이 아름다운 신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. 네, 부모님이 그러신 것처럼 앞으로 가정을 잘 꾸려 나가겠다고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. 여름에 만나 겨울에 결혼하는 신랑 신부는 이제 다가오는 모든 계절을 함께하기로 약속했습니다. 두 사람이 앞으로 만들어갈 모든 날들이 선물 같은 하루하루가 되길 바라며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신랑 신부 행진!